심장이 여러 개인 동물들, 자연의 신비 궁금하지 않나요? 여러분, 심장이 여러 개인 동물이 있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? 오늘은 이 특별한 동물들을 알아볼게요. 첫 번째는 문어입니다. 문어는 무려 세 개의 심장을 가지고 있어요. 두 개는 아가미로 혈액을 보내고 한 개는 몸 전체로 혈액을 순환시킵니다. 근데 놀랍게도 수영할 때는 몸의 심장이 멈춘다고 하네요. 두 번째는 지렁이입니다. 지렁이는 정확히 말하면 심장이 아니라 심장 역할을 하는 다섯 쌍의 심장 같은 기관을 가졌어요. 덕분에 몸 전체의 혈액을 골고루 순환시킬 수 있답니다. 세 번째는 갑오징어입니다. 갑오징어도 문어처럼 세 개의 심장을 가지고 있어요. 산소가 부족한 깊은 바다에서도 효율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비밀이에요. 네 번째는 미꾸라지입니다. 미꾸라지는 심장이 하나지만 심장 옆에 특별한 부속기관이 있어서 피를 더 효과적으로 순환시켜요. 이 독특한 구조가 심장이 여러 개인 것처럼 느껴지게 하죠. 다섯 번째는 거머리입니다. 거머리도 심장이 여러 개인 동물 중 하나. 천십이 개의 심장 같은 기관이 있어 피를 여러 방향으로 보내는데 탁월합니다. 심장이 여러 개인 동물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? 자연은 정말 놀라움으로 가득합니다. 흥미로운 사실들이 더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알려주소에서 또 만나요.